다섯 명의 젊은 선교사들이 우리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갔다가 순교를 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음. 음, 음.
이게 영화화됐었죠.
네.
창끝이라는 선교 영화를 통해서 세상에 널리 알려졌었어요.
그럼, 예. 그때 이제 또 저기 그 미션이라는 음악도 그때 유명하잖아요.
예. 네, 네, 맞아요.
네. 그때 순교한 그 짐 엘리엇 선교사의 아내가 쓴 책이 하나 있어요.
네.
어, 전능자의 그늘.
음.
이게 있잖아요. 현대 기독교의 고전이 된 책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참 많이 읽었어요, 이거.
음.
예, 예, 예.
아, 그런데 바로 그 책을 정말 유독 좋아했던 한 청년이 말레이시아 정글 이슬람 마을로 단기 선교를 갔어요.
음. 네. 네네.
그랬다가 파도에 휩쓸려서 떠내려가는 세 명의 생명을 구하고 자신은 선교지에서 하나님 품에 안긴 그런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네. 음. 근데 이 사건이요, 사람들이 잘 몰라요.
네. 몰라요.
음, 잘 몰라요.
예.
예, 그 이유가 있어요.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자리에 그, 그 청년이 이제 의사자가 됐거든요.
네. 네, 네.
음, 말레이시아에서도 의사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의사자가 이제 저 선정이 됐는데, 오늘 우리가 만나볼 분은 그 의사자 정요한 군의 아버님 되시는 정계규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음. 네. 네. 음.
목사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지금 저 시무하시는 교회가 어디세요?
예, 경남 사천시에 있는 사천교회입니다.
사천교회.
네.
멀리서 오셨네.
네.
예.
역사가 깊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교회가.
예, 이미 설립된 지 백십일 주년이 지난 교회입니다.
백십일 년이요?
네, 그렇습니다.
와, 할렐루야.
그러면 몇 년도에 세워진 교회죠?
<laughs>
천구백구 년 일월 이일에 설립이 됐습니다.
목사님 교회 소개 좀 해주세요. 와,
예, 그 당시에 세워진 대부분의 교회들은 선교사님들에 의해 세워졌지만은
그랬죠. 네.
네네.
특이하게도 저희 교회는 선교사님들에게 복음을 들은 우리 조선인들이 스스로 초가삼간으로부터 시작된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요?
네.
음, 저 교단은 어디죠?
음.
예, 예장 합동교단입니다.
합동.
네네.
네.
어, 그,
그럼 목사님은 몇 년도에 거기에 부임하신 거예요?
예, 이천 년 팔월 십삼일에 부임해서 지금 만 이십 년 지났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음,
정말 그, 정말 딱 무녀 동남이더라고요.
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아들이 아, 선교지에서 하나님 품에 안겼어요.
음,
그런데 장례식 때 우리 목사님께서 장례 예배 때 열 가지 감사 기도를 또 드렸다는 말씀을 들었거든요.
음,
네, 그렇습니다.
어떤 기도였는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예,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한 기도는 아니었고요.
네.
음,
제가 지금 이십삼 년째 강의를 하고 있는 진주신학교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
그 진주신학교의 옛 명칭이 경남성경학원이었는데 손양원 목사님, 사랑의 원자탕 손양원 목사님께서 거기를 졸업하시고 평양신학교를 거쳐 목사가 되신 분인데,
음. 아, 그러셨어요.
네.
그 손양원 목사님이 두 아드님의 순교 이후에 아홉 가지 감사 기도를 드린 것이 생각나서
그러셨어요. 예. 예.
네네.
저는 감히 한 가지를 더 얹어서 열 가지 감사 기도를 장례식 때 제가 드렸습니다.
음. 음, 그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예, 이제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라는 제목을 제가 붙였습니다.
음.
첫째, 하나뿐인 아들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야 확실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뿐인 아들 요한이를 선교의 씨앗으로 바친 후에 깨달았습니다.
음.
둘째, 성도의 교제와 위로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야 확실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음.
이번에 양쪽 교회의 모든 성도가 헌신적으로 도와주시는 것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셋째, 자식이 얼마나 고마운지 이제야 확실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 있다가 갑작스럽게 없어진 후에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넷째, 부모가 얼마나 못났는지 이제야 확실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음.
하나밖에 없는 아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조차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다섯 번째부터는 목사님 제가 읽을게요. 에휴. 선교에는 얼마나 더 큰 희생이 필요한지 이제야 확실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선교에는 땀과 눈물과 피를 계속 흘리는 희생이 필요할 수밖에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여섯 번째, 사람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야 확실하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다에 빠진 사람을 살리려고 요한이가 몸을 던진 사실을 알고서야 깨달았습니다. 일곱 번째, 최선을 다하는 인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야 확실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실 것이라는 아들의 글을 읽고 깨달았습니다. 여덟 번째, 살아남은 자의 책임이 얼마나 무거운지 이제야 확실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요한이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 생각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아홉 번째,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순식간에 끝나는지 이제야 확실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불과 이십오 년만 이 세상에 살다가 갑자기 떠난 요한이의 죽음 앞에서 깨달았습니다.
열 번째, 천국이 얼마나 그리운지 이제야 확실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천국에는 황금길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곳에 사랑하는 아들 요한이가 있기 때문에 깨달았습니다. 아, 아드님이 이슬람 지역으로 선교를 갔다가
네.
음.
물에 빠진 세 사람을 구하고, 그리고 본인은 거기서 아까도 아까 말씀하신 비행기 두 번 갈아타고 무슨 뭐 백 킬로 세 시간을 가고 또 내려서 두 시간을 늪길을 걸어가고 그래서 어떻게 가겠어요.
네. 네.
그런데 그런데도 사람이 산단 말이에요.
네.
자, 그, 그곳에 세워진 교회가 있어요. 그 사진 좀 보여주세요.
네.
네. 자, 이게 거의 찾아가는 길이죠.
예, 이거는 사고 난 이후에 제가 아까 그, 그 길을 걸어가는 모습이고, 이게
음, 음,
네.
음,
첫 번째 세워진 교회당입니다.
교회군요.
예.
음.
네.
이건 두 번째 세워진 예, 정글 교회당인데,
아 예.
아우, 예배당 예뻐요.
보르네오에서 가장 아름다운 원주민 교회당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어우 예쁘다.
예.
이게 세 번째 교회.
예예.
이게 이제 세 번째 예, 기념 교회당이고요.
어, 원주민들 사는
그래요. 예.
예, 전부 원주민 마을.
곳이죠, 이거?
이게 이제 금년 십 주년이 되는, 저희 아이 십 주기가 되는
네.
네.
금년 일월 이일에 헌당식을 한 네 번째 교회당입니다.
음, 이분들은 누구예요?
네.
예, 이분들은 원주민 그 교회 지도자들을 저희가 두 차례 한국으로 초청해서
한국에 모셔서.
예.
한국의 교회 문화 등을 탐방하는 프로그램을 가졌고, 또 아이들, 어린 아이들, 정글
어, 청와대도 가셨네. <laughs>
네.
원주민 아이들 한국 초청 행사를 두 차례
네.
음, 음.
가졌습니다.
여의도
예.
예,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뭐 가고요.
순복음교회. 음, 음.
뭐 사실 사랑의 교회도 가고, 수영로 교회도 가고, 교회들을 많이
음. 음.
예.
탐방을 했습니다.
네네.
은퇴는 저 여러 해 남았지만 그런 말씀하셨다 그래요? 조기 은퇴하고 우리 아들 못다한 그 선교사로 내가 하겠다.
네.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예, 교회 법상으로는 제가 아직 만 구 년 이상 정년이 남아 있습니다.
음. 남았어요? 네네. 음.
네.
어, 그렇지만은 이 그래도 정글의 험한 길을 다니기 위해서는 두 다리에 아직 힘이 남아 있을 때에 에, 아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이 좋겠다 생각되어서 어, 이미 제가 주변 분들에게 앞으로 한 이 년 후에는, 현재 제가 총회 임원으로 봉사하고 있는데
네. 음.
네.
총회 임원으로 봉사하는 것이 끝나면은 완전히 목회 일선에서 은퇴하고 어, 아들의 발자취를 따라 말레이시아 정글 선교에 남은 인생을 보내겠다, 그렇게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선포하셨어요?
음.
예.
음.
사모님께서도 함께 하시고요.
예, 예,
네.
거기가 보르네오입니까?
예, 보르네오 섬입니다.
네.
음. 목사님, 목사님은 저 처음에 그 지금 사천교회 이십 년 전에 처음에 가셔서 선포한 게 다 이루어졌잖아요.
네,
음.
세 가지가. 오늘도 내가 매일 기쁘게를 통해서 선포하신 게 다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저기 그 아드님이 그렇게 이제 순교를 당했을 때 사실은 이게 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우리들은 슬플 수밖에
음. 음.
네.
없잖아요.
그쵸.
정말 슬플 수밖에 없죠, 우리가.
예. 음.
그런데 그 놀라울 만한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그때 있었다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게 있었어요?
음.
어, 장례식 도중에 음, 연세대학 특임 교수로 계시는 김정주 교수, 교수님께서 오셔서
네. 네, 네.
네.
저희 부부를 위로하시면서 선교지에서 타인을 구제하고 목숨을 바친 것은 순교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것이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요.
음. 네. 음.
음.
그리고 의사자라는 제도가 있는 줄도 저희가 사실은 몰랐지만은
네.
예.
장례식 이후에 그것도 한 한 달 이후에 누군가의 권유에 따라서
음.
음.
의사자 신청을 정부에 했습니다.
음.
뭐 당시만 해도 의사자 인정은 백 건 신청하면은 한 사람 인정되기 어려운
될까 말까.
될까 말까.
음.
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만은 더구나 국내 사고가 아니고 해외 사고고
어. 네.
음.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그 증빙 사-, 자료를 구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천십 년 칠월 십오일에 저희 아들이 대한민국 법에 의해서 의사자로 선정이 되었고요.
네.
그리고 이어서 구월 이일, 이천십 년 구월 이일에는 국립대전 현충원에 안장이 되었습니다.
네. 음.
의사자라고 해서 다 국립현충원에 안장되는 것은 아니고
또 아닌데.
어, 그래요?
사회에 크게 이바지한 그 공적을 또다시 국립묘지
아. 네, 네.
예.
안장심의위원회 통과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예, 예.
십오 인 가운데 십 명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만 그게
음. 음.
네, 네.
통과가 되는, 그렇게 해서 국립현충원에 안장이 되고요.
음.
또 이천십이 년 이월에는 저희 아이가 다니던 성균관대학에서
네.
예.
성균관대학 역사 육백 년의 명예졸업장 두 번째로 저희 아들에게
음. 아이고, 그래요.
그래요.
수여를 해 주었습니다.
네.
그래요?
사실 저희 교회가 제가 부임하기 전까지 좀 어려움이 많았던 교회입니다.
네.
예.
어, 구십 년 동안 서른 명이 넘는 목사님들이 에, 이렇게 교체가 될 정도였는데, 이제 제가 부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셔서 지금 이십일 년째 서부
네.
예.
영남 지역의 가장 평안한 교회가 되었는데,
네.
예.
제가 머지않아 은퇴한 이후에도 이 교회의 평안함과 부흥이 계속 다른 다음 후임 목사님에 의해서 이어지기를 간절히 저는 기도하고 있고요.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아들의 발자취를 따라서 음. 보네오 원주민 선교를 위해서 저희 부부가 가서 건강하게
예.
네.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주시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귀한 걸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